평소 궁금했던 그 옷,
매장은 멀고 입어보고 반품하자니 반품비가 아까웠다면
29cm가 소개하는 아주 친절한 쇼핑 가이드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9cm의 커머스 에디터 백승원입니다.
안녕하세요. 29cm 커머스 에디터 김지은입니다.
오늘은 에디터인 저희 둘이서 아주 특별한 29 에디션 상품 4개를 리뷰해 볼 건데요.
29 에디션은 29cm에서만 만날 수 있는 단독 제품으로 이루어진 라인입니다. 여러분의 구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아친쇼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봄이 되면 옷장에서 블라우스를 제일 위로 꺼내두는데요. 출근할 때 신경 쓴 느낌을 주기 좋고 셔츠나 정장처럼 너무 격식 차린 느낌이 아니라서 좋아하는 편이에요. 요즘 제가 즐겨 입는 노미나떼의 블라우스는 연예인 수지씨가 입어서 더 유명해진 상품입니다. 소재는 얇은 면 혼방으로 제작돼 봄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고요. 유넥을 따라서 턱 디테일이 잡혀 있어서 쇄골과 목 라인을 더 예쁘게 연출해줍니다. 그리고 하단을 보면 블라우스 내부에 핏을 조절할 수 있는 끈이 달려 있는데 이 끈을 조이고 푸는 정도에 따라 실루엣을 다르게 연출할 수 있어요. 색은 레몬, 라벤더 두 가지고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한국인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컬러들이라 평소 즐겨 입는 하의 색상과 어울리게 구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길이는 161cm 기준 제 골반 위까지 오는 길이고 크롭 길이라 사랑스러운 느낌이 드는 게 특징이에요. 평일에도 좋지만 주말에 데이트할 때나 인생샷 찍을 때 입으면 더 좋겠죠? 다음은 오소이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자 베스트셀러인 브로트백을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실제로 29cm 내 정말 많이 팔렸던 가방이기도 하고 저도 소장하고 있는 가방인데요. 이번에 29 에디션 라인으로 새로운 washed 베이지 색을 선보였어요. 크기는 기본 소지품인 핸드폰부터 작은 파우치 2개 정도 들어가는 넉넉한 크기입니다. 평소 갖고 다니는 짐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라면 이 정도 사이즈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소재는 자세히 보면 스크래치에 약한 맨들맨들한 가죽 느낌이 아닌 자연스럽게 크랙이 연출된 가죽을 사용했네요. 유광 재질이고 메고 다니다가 스크래치가 나도 크게 눈에 띄지 않는 소재라 마음에 들어요. 어깨끈은 길이 조절에 따라 숄더로 착용할 수 있고 가장 흔히 사용하는 방식인 크로스백 연출도 가능합니다. 오소이 하면 빠질 수 없는 이 여다듬 입구 디자인도 눈에 띄네요. 새하얀 가방은 쉽게 오염될까 고민됐다면 오소이의 washed 베이지 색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발란사의 Sanitizer Guy 스웨트셔츠입니다. 부산에서 시작한 select shop 발란사는 다양한 빈티지 제품과 음악 관련 상품을 판매합니다. 여러 브랜드랑 협업하면서 새로운 에너지를 끌어내고 있어요. 편안한 착용감과 활동성은 물론이고 중량감 있는 원단으로 제작해 세탁 시 쉽게 틀어지거나 하지 않아요. 컬러는 밝은 그레이 톤이라 어떤 색상의 팬츠와도 좋은 궁합을 자랑합니다. 보시게 되면 앞쪽 가슴 부분에는 이렇게 시선을 확 사로잡는 소년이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고요. 이제 뒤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레터링하고 아이콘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one mile wear 열풍에 맞게 sweat pants나 편한 코튼 팬츠에 매치하거나 loose fit 데님에 Tyrolean shoes를 매치해서 귀엽고 위트 넘치는 느낌으로 연출을 시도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큰 로고나 화려한 패턴이 부담스럽다면 이런 포인트가 들어간 그래픽 스웨트 셔츠는 어떨까요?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블랭코브의 medicine bag입니다. 블랭코브는 29cm에서만 단독으로 선보이는 브랜드예요. 현대생활에 불필요하거나 부가적인 부분들을 제거하고 최소화하는 미니멀리즘을 추구합니다. 흐물흐물하거나 얇지 않고 어느 정도의 두께와 폭신함이 있어요. 블랭코브만의 웰메이드 퀄리티가 돋보이네요. 작은 사이즈지만 수납 공간이 잘 분리되어 있어 스마트폰, 지갑 같은 간단한 소지품부터 립스틱, 팩트 같은 화장품까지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가볍고 오염에 강한 나일론 원단으로 만들어 초발수 가공, 방수 가공을 적용해서 비나 눈 오는 날에도 든든한 생활 방수를 자랑합니다. 이게 단순한 그레이 컬러가 아니라 올리브가 가미된 오묘한 느낌의 색이라서요. 실물로 봤을 때 더욱 예뻐요. 지금 소개하는 올리브 그레이 컬러 이외에도 블랙, 네이비 총 3가지 컬러로 선보입니다. 다가오는 봄, 여름에는 매일같이 들고 나가기 좋은 블랭코브의 medicine bag을 추천하고 싶어요. 네, 지금까지 이번 29 에디션에 나온 제품들을 살펴봤는데요. 알려드린 정보들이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4개 제품은 모두 29cm에서 구매할 수 있고 영상 본문에 올린 제품 링크와 29 에디션 쇼케이스를 확인해주세요.
오직 29cm에서 선보이는 상품으로만 구성된 29 에디션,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아주 친절한 쇼핑 가이드 아친쇼는 다음에 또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